자, 수동태는요, 고등학교 영문법 문제에서 늘 정말 자주 출제가 되는 영역이에요. 그만큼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자, 우리 일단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영어에서 능동과 수동을 얘기할 때 어떤 경우 능동이라고 치는지, 어떤 경우 수동이라고 하는지 한번 간단하게 복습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영어에서 얘기하는 능동은 뭐냐면요. 이제 문장의 주어에 해당하는 그 주체가 있겠죠. 그 주체가 어떤 동작을 할 의지나 능력이 있는 경우, 보통 이런 경우 영어에서는 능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영어 문장들은요, 다 능동태를 베이스로 이루어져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엄마가 나를 야단쳤다 라고 얘기한다고 쳐요. 우리 이거 영어로 어떻게 만들어줄래요? My mom scolded me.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겠죠. 자, 하나 더. 내가 보물을 찾았다. 영어로 어떻게 만들어줄래요? I found treasure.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죠. 자, 그런데 우리 이 주체 말고요. 엄마랑 나. 그러니까 이 주체 단위 말고 이 동작을 당하는 이 둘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나오는 나는 엄마한테 야단을 맞고 싶었을까요? 보통 야단 맞는 사람들은 야단 맞는 걸 원하지 않죠. 자, 보물은요, 자기가 무엇을 찾을 능력이 있을까요? 그쵸? 자, 없죠. 자, 영어에서 보통 얘기하는 수동은요, 주체가 어떤 동작을 당할 의지나 능력이 없을 경우 보통 수동으로 칩니다. 능동과 수동 차이 일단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자, 수동태 동사 형태 알고 계셔야 돼요. 수동태는요, 비동사와 과거 분사가 반드시 세트로 다녀야 합니다. 떨어지면 안 돼요. 자, 그래서 비동사와 과거분사 세트로 다니는데 보통 여기에서 이제 주어 동사 수일치와 시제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좀 유심히 봐줘야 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동태 문제는 어떤 유형이 많이 나오냐면요. 문장 안에 주어와 동사가 있을 때 이 둘 간의 관계를 물어보는 문제가 가장 기본적으로 출제가 돼요. 그래서 일단 문장 안에서 주어 찾으시고 그 다음에 동사 찾으시고 그 둘의 관계를 파악을 하셔서 능동태인지 수동태인지 파악하신 다음에 알맞은 형태의 동사 골라주셔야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수동태를 만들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비동사와 과거분사 형태로 이루어지는데요. 비동사 대신에 get을 써서 수동의 의미를 나타내주기도 합니다. 자, 응? 그런데 자, 우리 수동태를 만들 때는요. 우리 능동태인 문장 수동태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아까 나왔던 예문 중 이거 있었죠. My mom scolded me. 자, 우리 수동태 이거 어떻게 만들어져요? 보통 주어, 동사, 목적어 있으면 목적어에 해당하는 걸 주어 자리로 빼죠. 그리고 얘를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형태로 쪼개주고 주어를 by 플러스 행위자의 형태로 바꿔주죠. 자, 수동태는 기본적으로 원래 능동태에서 목적어에 해당하는 거를 주어 자리로 뺀단 말이야. 그런데 이렇게 목적어를 데리고 다닐 수 없는, 즉 영어에서 자동사에 해당하는 애들은요, 수동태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장 안에 동사 자동사면 수동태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것도 구분을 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특히 수동태로 쓰기 쉬운 동사들, 그러니까 원래는 안 되는데 수동태로 쓰기 쉬운 동사들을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러 동사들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자주 출제가 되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happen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occur, 그 다음에 exist도 많이 나오고 appear도 자주 출제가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동사들이 다 중요한데 지금 제가 표시한 이 네 가지는 특히 능동수동형 낚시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되니까 자동사라는 점, 수동태로 못 만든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뒤에 목적어를 동반하는 타동사지만 수동태로 쓸 수 없는 애들도 있습니다. 자, resemble 아니면 have. 자, 소유의 의미를 가질 때 have, 그 다음에 lack 같은 애들은요, 타동사여도 수동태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도 추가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